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오 번 해들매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칠 번 썬볼트와 바깥쪽 십일 번 루킹굿 두 마리가 빠른 출발, 안쪽에서는 일 번 새로운 캡틴이 치고 나오면서 삼 위권 노립니다. 바깥쪽 육 번 대한일품과 삼 번 칠종칠금이 그 뒤를 이어서 중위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선행은 칠 번 썬볼트가 안쪽에 일 번 새로운 캡틴의 도전을 받고 있고 십일 번 루킹굿이 이제 안쪽 삼 위로 밀립니다. 그 뒤에 팔 번 바람의 소리가 사 위, 안쪽에 삼 번 칠종칠금과 함께 팽팽하게 사, 오 위권 형성했습니다. 선두그룹 뒤쪽 중위그룹을 이끄는 말은 십 번 하늘나래, 칠 위는 오 번 해들매입니다. 어느새 칠 위권까지 올라서면서 삼 코너 빠져나가 사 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칠 번 썬볼트와 안쪽에 일 번 새로운 캡틴, 이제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했고 이마신도에서 십일 번 루킹굿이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를 선에 직선주로 접어드는 시점입니다. 일 번 새로운 캡틴과 이제 안쪽 승부수를 띄우는 십일 번 루킹굿, 바깥쪽으로 밀린 칠 번 썬볼트입니다. 일 번, 십일 번 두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새로운 캡틴 어려운 선두, 바깥쪽 십일 번 루킹굿이 손쉽게 선두를 잡아채면서 십일 번 루킹굿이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고 그 뒤를 이어서 한가운데는 삼 번 칠종칠금, 바깥쪽에서는 십 번 하늘나래가 위협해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일 번 루킹굿, 걸음이 시원하지 않습니다. 바깥쪽 치고 나오는 삼 번 칠종칠금과 십 번 하늘나래, 십일 번, 십 번 격차 좁혀집니다. 바깥쪽 치고 나오는 사 번 큐피드 스톰까지 사 번, 십 번, 십일 번 마지막 역전극, 짜릿한 역전극이 펼쳐지면서 사 번 큐피드 스톰과 십 번 하늘나래, 십일 번 루킹굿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구경주 함께하셨습니다. 마지막 외곽 짜릿한 추입에 성공했던 사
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국산 삼 등급 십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삼 번 매치퀸 좋은 출발, 육 번 강촌의 별도 여기에 따라붙고 바깥쪽에서는 구 번 데디글로리가 움직임이 좋습니다. 삼 번 매치퀸이 이마신차 벌립니다. 삼 번 매치퀸 안쪽에서 선행, 바깥쪽에서는 십 번 구름손짓해도 거리차를 좁혀 나오고 구 번 데디글로리와 안쪽에 있는 육 번 강촌의 별이 뒷선을 형성합니다. 삼 번 매치퀸 여전히 선두자리 지켜내고 있고 십 번 구름손짓해와 구 번 데디글로리가 격차를 좁혀 나오고 안쪽에서 육 번 강촌의 별이 사 위로, 오 번 무사가 그 뒷선에서 오 위로, 일 번 스카이돌풍이 안쪽 자리, 팔 번 만복한이 바깥쪽에서 그 뒷선을 형성합니다. 삼 번 매치퀸 여전히 선두자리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삼 번 매치퀸 선두에 십 번 구름손짓해가 바깥쪽에서 이 위로, 이제 사 코너 빠져나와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삼 번 매치퀸 여전히 선두입니다. 삼 번 매치퀸 선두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, 뒷선에서는 육 번 강촌의 별과 십 번 구름손짓해, 구 번 데디글로리 세 마리가 힘을 내고 있고 안쪽에서 일 번 스카이돌풍도 안쪽을 파고들고 있습니다. 삼 번 매치퀸 그러나 선두자리 내어주지 않습니다. 삼 번 매치퀸 아직까지 선두 유지합니다만 안쪽을 파고드는 일 번 스카이돌풍입니다. 일 번 스카이돌풍이 앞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스카이돌풍 선두에 외곽에서 날아오는 칠 번 스타파워, 일 번, 칠 번 두 마리 앞섰고 그 뒤 구 번 데디글로리였습니다. 일 번 스카이돌풍 이번 경주 안쪽 자리를 파고들면서 막판 칠 번 스타파워의 도전을 받았습니다. 안쪽에 있었던 일 번 스카이돌풍.
습니다. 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팔백 미터 제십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안쪽 말 이 번마 방탄마 삼 번마 블랙파티 돋보입니다만 바깥쪽에서 올라오는 오 번마 라온 프로세스도 선두권의 모습 보이면서 안쪽에 삼 번마 블랙파티와 함께 팽팽한 선두권 접전입니다. 안쪽에 삼 번마 블랙파티가 머리차로 앞서면서 일 코너 접어듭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오 번마 라온 프로센스, 바깥쪽에서 반마신 뒤처지면서 따라붙고 삼 위는 이 번마 방탄마 안쪽에서 삼 위 따라붙습니다. 사 위는 칠 번마 이동하 기수가 기승한 백색광채가 바깥쪽에 사 위 모습 보이고 오 위는 팔 번마 매니스마트 안쪽에 추격하면서 오 위 따라붙습니다. 육 위는 김동수 기수가 기승한 구 번마 동작 바깥쪽에 모습 보입니다. 이제 선두권 말들 결선 건너편 직선주로 계속해서 초반 선두 경주 중반까지 끌고 가는 삼 번마 블랙파티, 바깥쪽 이 위는 오 번마 라운 프로센스 바깥쪽에서 모습 보입니다. 안쪽에 이 번마 방탄마 선두권 말들 중에서 크게 치고 나가는 말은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반마신 정도의 거리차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십 번마 시티챔프가 중위권에서 선두권 가담을 노리면서 빠르게 올라서 보고 있습니다. 삼 번마 블랙파티와 바깥쪽 오 번마 라운 프로센스 계속해서 곡선주로 삼 코너 들어서면서도 반마신의 거리차 계속 유지됩니다. 삼 위는 이 번마 방탄마 안쪽에 있습니다. 바깥쪽에 칠 번마 백색광채도 가능성을 보이면서 바깥쪽 삼, 사 위권 꾸준히 추격하고 있습니다. 삼 코너 돌아서 사 코너에서 삼 번마 블랙파티 계속 끌고 갑니다. 바깥쪽 이 위 오 번마 라온 프로세스와 이제 머리차로 좁혀오는 칠 번마 백색광채 바깥쪽 기회를 노립니다. 칠 번마 백색광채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먼저 선두로 치고 나옵니다. 칠 번마 백색광채 이동하 기수, 안쪽 이 위는 오 번마 라온 프로세서, 칠 번마 백색광채가 결승선까지 끌고 갈 것인지 구 번마 동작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구 번마 동작과 안쪽에서는 팔 번마 매니스마트, 외곽 쪽에서 십일 번마 정문사이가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이 번마 방탄마와 바깥쪽 올라오는 십일 번마 정문사이 두 마리의 대결, 십일 번마 정문사이가 종반 역전에 성공합니다. 십일 번마 정문사이 단독 선두에 일 번마 매니스마트, 매니스피드, 이 번마 방탄마가 각각 이, 삼 위권 결승선 통과합니다. 천팔백 미터 제십이 경주 칠 번마 백색광채 이동하 기수에게도 기회가 있었습니다만 바깥쪽 종반 치고 나왔던 십일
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국산 삼 등급의 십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사 번 플래티넘 유로와 육 번 레이징 엔젤, 그 안쪽으로 삼 번 머니 대륙과 일 번 원더풀 딕시가 치고 나오면서 안쪽 말들이 선두그룹을 형성합니다. 사 번 플래티넘 유로가 먼저 반마신 앞서 나가고 안쪽에 일 번 원더풀 딕시가 치고 나오면서 격차를 목차까지 좁혀나오고 있습니다. 사 번 플래티넘 유로, 일 번 원더풀 딕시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육 번 레이징 엔젤이 삼 위로 자리 잡습니다. 외곽에서 십일 번 바람을 그리다와 십이 번 스피드 이즈칸이 치고 나오면서 사, 오 위권 형성했고 일 번 팔 번 라온 시리우스가 육 위로 달립니다. 그 뒤에 이 번 스피드 청룡이 칠 위, 하위권에는 삼 번 머니 대륙과 십 번 푸른맥, 구 번 아멘다, 가장 뒤쪽에 칠 번 럭셔리 해피 뒤처지면서 이제 삼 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일 번 원더풀 딕시로 선두가 바뀌었습니다. 바깥쪽 사 번 플래티넘 유로가 팽팽하게 목차의 접전 속에 일 번, 사 번 원더풀 딕시와 플래티넘 유로 여전히 두 마리 앞서 있고 이 마신 뒤에서 육 번 레이징 엔젤과 십일 번 바람을 그리다, 그 뒤에 팔 번 라온 시리우스 오 위로 달리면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사 번 플래티넘 유로가 다시 일 번 원더풀 딕시를 따라잡고 선두로 나섰습니다. 안쪽에 펜스에 따라붙고 있는 사 번 플래티넘 유로 이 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치고 나오는 육 번 레이징 엔젤의 좋은 걸음, 사 번 플래티넘 유로를 위협해 나오면서 일 마신차까지 격차를 좁혀 나오고 있습니다. 사 번 플래티넘 유로와 바깥쪽 육 번 레이징 엔젤, 이때 치고 나오는 외곽의 구 번 아멘다 탄력적인 걸음입니다. 사 번, 육 번, 구 번 세 마리가 평행선을 그리고 있습니다. 안쪽 사 번 어려운 선두, 바깥쪽에 구 번입니다. 구 번 그리고 외곽에 삼 번 머니 대륙까지 구 번, 삼 번, 안쪽에 육 번, 구 번 아멘다, 그 뒤에 삼 번 머니대륙, 두 마리의 짜릿한 역전극이 펼쳐지면서 천사백 미터 십이 경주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이십칠 초 플랫이었습니다. 기대를 모았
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가장 바깥쪽 십이 번 스윗맨 좋은 출발 보였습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판타스틱걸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안쪽에서는 일 번 유로공주와 이 번 원더풀벨리, 사 번 기대해까지 선두권에 가세합니다. 삼 번 판타스틱걸 일 마신차 넘게 벌리면서 선행에 나서 있고 바깥쪽 십이 번 스윗맨과 안쪽에서는 일 번 유로공주, 이 번 원더풀벨리가 그 뒷선을 형성했습니다. 안쪽을 파고드는 육 번 투투터보가 그 뒷선에서 오 위권, 바깥쪽에서는 사 번 기대해와 구 번 상승파워가 중위 그룹을 형성했습니다. 하위권에는 바깥쪽에서는 십 번 코리아 헌터가 안쪽에 있는, 안쪽에 있는 십일 번 도닌마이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. 삼 번 판타스틱걸 여전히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. 삼 번 판타스틱걸이 선두 자리 뺏어갔고 십이 번 스윈맨과 삼 번 십이 번 두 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삼 번 판타스틱걸과 십이 번 스윈맨 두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육 번 투투터보가 안쪽에서 힘을 내고 십이 번 스윈맨이 선두로 나섰습니다. 십이 번 스윈맨 선두에 안쪽에서는 육 번 투투터보와 삼 번 판타스틱걸의 이 위권 접전, 여기에 가세하는 십일 번 도닌마이, 바깥쪽에서는 일 번 유로공주입니다. 십이 번 스윈맨 선두 자리 지킬 수 있을 것인지, 안쪽에서 십일 번 도닌마이가 발걸음을 내고 바깥쪽에서는 일 번 유로공주와 함께 구 번 상승파워와 십 번 코리아헌터까지 난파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십 번 코리아헌터가 바깥쪽에서 앞섰습니다. 십 번 구 번 십 번 코리아헌터 외곽에서부터 치고 나오면서 안쪽에 있던 모든 말들을 제쳤습니다. 십 번 코리아 헌터와 구 번 상승파워.